예민한 주제일 수 있으나 낙태죄의 부분 혹은 동성애의 이슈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 입장을 가진 사람들이 다른 입장을 가진 사람들에게 비성경적이라고 굉장히 쉽게 이야기하잖아요. 물론 동성애 담론, 낙태죄 담론에서 비성적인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성경적인 의견이 하나의 정치적인 입장만을 이야기하진 않을 텐데 자신들과 다른 의견들에 대해서 사실은 귀담아 듣지 않으려는 태도 자체가 우리 교회의 포용적이지 못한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성경적이란 단어를 상당히 주의해서 써야 되거든. 어떤 게 성경적이란 말은 어떤 의미인가? 요거 설명하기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어떤 게 성경적이다고 할 때. 성경에 어떻게 쓰여져 있다는 게 성경적이라는 건가? 아니면 성경에 내재되어 있는 어떤 원리나 원칙들을 우리가 성경적이라고 말하는가? 뭐 이게 어려워요. 사실 써지는 거 그대로 성경적이다라고 이야기하면 쉬울 것 같은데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아주 단적으로 내가 신학교, 그러니까 학부 다닐 때 들었던 이야기인데, 그 탈북하신 분이 이제 나이가 좀 많으신 분이 이제 신입생으로 들어왔어요. 우리 학교에, 신학과에. 내가 이제 3학년 때인가 4학년 때인가 이제 들었던 얘기인데, 이분이 그 어느 날 강의 시간 이제 쉬는 시간에 그 자기 그 동기들하고 동생들이지 다 동생들하고 이야기를 할 때 뭐 그런 얘기를 막 하는 거 뭐냐면 이제 고린도서 나오는 것처럼 여자들 예배 드릴 때 이 수건 써야 된다고, 이거 성경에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안 쓰냐고, 이게 성경적이지 않다고. 근데 오늘 많은 기독교인들이 성경적이라는 말을 할 때 담아내는 의미가 고작 그 정도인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성경적이라는 말은 되게 주의해서 사용을 해야 돼. 내가 읽은 게 이게 성경의 유일한 의미인가, 이거 상당히 조심해야 될 부분인데, 그런 면에서 우리 루이스 선생님께서는 열려 있었던 그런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교단에 속해 있는 사람들이 루이스를 좋아하지만 또 반대로 많은 교단 여기저기 아니 여기저기에서 루이스를 공격하는 이유이기도 해.
공격하죠.
왜냐면 어떤 교단의 입장에도 완전히 맞아떨어지지 않으니까 루이스의 입장이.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루이스 싫어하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죠. 머릿말 마지막 부분에 아주 유명한 그 비유가 등장을 하죠. 이제 우리는 현관 마루에 서 있다. 문이 여러 가지가 있고 문 선택을 해야 되는데 어떤 문을 선택할지는 이 문의 스타일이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가가 아니고 이 문이 정말 내가 가고자 하는 그곳으로 통하는 문인가, 거기에 맞춰서 그 문을 선택해야 된다. 한번 얘기해보자 라고 이제 도전을 합니다. 상당히 이거 흥미로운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요새 교회 쇼핑이라고 하는 여기저기 이제 교회들을 이제 한 바퀴씩 이렇게 한 주에 한 바퀴씩 쭉 돌다가 자기 마음에 드는 교회 이렇게 찾아가는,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냐, 이 교회가 나에게 맞느냐를 보면 뭐 사실 루이스가 여기 얘기하니까 이게 참 재밌어요. 예. 여기 예배 스타일이 내게 맞는가, 예. 여기 찬양이 내가 좋아하는 것들인가, 분위기인가, 뭐 그 정도. 아니면 설교, 여기 이 교회 목사님이 하는 설교가 아, 이게 내가 받아들일 만한 내용인가, 뭐 이런 것들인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예. 사실 쇼핑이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돼요. 물론 신앙생활 상당히 중요한 거고 교회에 속한다는 게 정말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으니까 <laughs> 신중하게 골라야 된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선택해야 된다라는 데에는 뭐 이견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신중하게 선택해야 되고 신중하게 선택하는 방법에서도 지혜로워야 하는데, 저는 지금 말씀하신 이 교회 목사님 설교가 어떻지?
음,
아니면 이 교회 성도들의 문화는 어떻지? 분위기는 어떻지? 찬양의 스타일은 어떻지? 라는 질문들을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또 C.S. 루이스가 그 부분을 비판적인 입장에서 얘기한 것은 그것만 남아있을 때 그건 굉장히 부정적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은 저는 제가 만약에 교회를 옮겨야 된다라고 하면 여러 교회를 가보고 교회를 선정하고 싶어요. 그런데 사실 그 여러 교회의 설교를 들어보고 교회를 선택하는 그 과정에서 내 핵심 동인이 무엇인가, 내 핵심 동인, 쉬운 말로 뭐였지? <laughs> 내 핵심 기준이 무엇인가를 생각해보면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 교회에서 나는 얼마나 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는가, 그 설교를 통해서 나는 얼마나 나의 구원받을 자격 없음을 진지하게 직면하게 되는가, 이런 것들이 기준이 된다면 세 달이 아니라 네 달도 돌아볼 수 있겠죠.
음,
진짜 내가 평생을 바칠 교회를 선택하는 거라면, 어쨌든 그 평생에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 목숨 바쳐 섬길 교회를 선택하는 거라면 그렇게 신중하게 골라야죠. 그렇지만 말씀하신 그 쇼핑이란 단어가 포함하고 있는 의미는 내가 5개, 6개, 7개 가보고 나를 조금 더 기분 좋게 해주는, 나를 조금 더 편하게 해주는, 내가 아니면 감정적으로 조금 더 감동이 있는 혹은 entertaining 되는 그런 교회를 선택한다면 그건 정말 쇼핑에 지나지 않는 거죠.
음,
근데 어떤 교회에 내가 필요할까? 어떤 교회에 나의 이 작은 은사라도 더해서 그 교회를 더 아름답게 만드는 일에, 그 교회가 더 예수님을 바라보는 일에 참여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어느 교회를 통해서 내가 조금 더 일상생활에서의 그 피로를 풀 수 있을까?
음.
이런 관점이라면 정말 교회 쇼핑이라는 말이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랑 맞지 않는 교회에서도 유익을 얻을 수는 있거든요.
그럼요. 오히려 그런 교회에서 더 유익을 얻을 <laughs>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다. 나를 불편하게 하는 어떤 게 나를 불편하게 하는가.
네. 음,
예를 들어 이 교회에서 교회의 본질이 아닌 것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게 나를 불편하게 하는가가 아니고, 그냥 내가 익숙하게 그동안 해왔던 것들과 다르기 때문에 나를 불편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라면, 진짜 그 불편함 때문에 어떤 나의 틀이 깨지고 하나님을 좀 다른 모습을 발견하게 되기도 하고 경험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사람들이 찾는 건 익숙한 거 찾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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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바꾸는 거는 힘들고 귀찮으니까 익숙한 걸 찾게 돼요.
음. 그렇죠.
예.
그렇지만 우리는 개신교도로서 프로테스탄트잖아요. 매일매일 새롭게 나를 익숙해하는 어떤 부분에 이제 저항해야 되는데, 사실 내가 익숙해지는 건 거룩한 습관이 아니잖아요. 내가 매일 하나님을 보는 것에 너무 익숙해져서 아무 노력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보게 되진 않잖아요.
아, 주여.
<laughs> 우리가 익숙해지는 건 게으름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는 거라든지 다른 사람을 배제하고 나랑 비슷한 사람들만을 내 네트워크로 채우는 일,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익숙하죠.
맞아요. 예, 맞아요. 우리 자극 없으면 정말 돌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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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딱딱하게 굳어져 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
소금 기둥이 되죠.
그냥 굳어져서.
음,
나한테 익숙한 것에만 머무는 건 어떻게 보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교회를 계속 바꾸자는 건 아니고 <laughs> 선택에 있어서 그냥.
네, 그렇죠. 그럼요. 우리가 뭐 교회를 계속 바꾸진 않더라도 자신에게 익숙한 것들을 빨리 떠나보내는 훈련은 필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뭐 목사님 앞에서 해도 되는 <laughs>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믿음의 계보가 시작되는 이제 아브라함도 보면 창세기 12장에서 떠나라는 익숙한 것들로 떠나면서 이제 믿음의 여정이 시작되잖아요. 저한테는 유사한 경험이 있는데, 저는 군 생활을 하면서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되고 제대하면서 장로교 교회에서 지금까지 이제 다니고 있는 그 교회를 만나게 됐는데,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교환학생을 가서는 침례교회에서 한 지체가 됐죠. 식구가 됐는데 여전히 저는 굉장히 편협하고 고집스럽고 배려가 부족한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같은 사람이 그것을 조금이라도 벗어날 수 있었던 데는 장로교에서 배웠던 경험과 침례교회에서 배웠던 경험이 분명히 달랐고, 이들이 강조하는 점들도 달랐고, 이들이 또 주의하는 부분들도 달랐고, 그런 것들이 저한테 조금 더, 특히나 그때는 제가 신앙을 갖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때이기 때문에, 아, 여전히 다르지만 두 가족 모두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두 가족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려고 피땀 흘리고 있구나라고 처음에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마무리를 하면서 우리 머릿말 <laughs> 하나 갖고 이렇게 길게 얘기를 했는데, 머릿말 중에서 인상적인 부분 한 구절씩 좀 찾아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먼저 제가 한번 읽어보면 전 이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인데, 무엇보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어떤 문이 참된 문인지 묻는 것입니다. 페인트 칠이나 판자가 가장 마음에 드는 문을 찾아서는 안 됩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이 물어야 할 것은 이곳의 예배 스타일을 내가 좋아하는가가 아니라 이 교리들은 참된가, 여기에 거룩이 있는가, 나의 양심이 이쪽으로 나를 움직이고 있는가, 이 문을 두드리길 꺼리는 것은 나의 교만이나 단순한 취향 때문이거나 특정 문지기를 개인적으로 싫어하기 때문은 아닌가입니다. 그래요.
특정 문지기 보면 자꾸 혼자 감동받는 것 같은.
네.
어떤 그 특정 문지기로서 거절당했던 경험 때문인가요? <laughs> 아니면 그 특정 문지기를 거절했던 경험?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편집.
<laughs> 오케이.
<laughs>
저는 그리스도인이 된 이래 믿지 않는 이웃들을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최상의 봉사, 그리고 아마도 유일한 봉사는 모든 시대의 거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공통적으로 믿어온 바를 설명하고 수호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이 문장이 제가 뽑고 싶은 머릿말의 최고 문장.
네, 그렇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1장 <laughs> 내용부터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